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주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바꿔보면 의외로 편해지는 생활용품, 주방용품편에 이어서 오늘은 욕실용품편을 준비를 해봤어요. 정말 무수히 많은 좋은 생활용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 집에 맞는, 나의 살림 스타일에 맞는 용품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 또 그걸 찾으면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거꾸로 매달아두는 변기세정제. 네, 여러분 변기세정제 아시죠? 예전부터 이렇게 딱딱한 고체 세정제를 변기 수조에 넣어서 사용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 아니면 화장실에 향도 좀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렇게 변기에 걸어서 세정제를 공기 중에 노출을 시키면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이렇게 세정제를 거꾸로 매달아 가지고 수조 속에 넣어두는 방식이 가장 만족도가 높고 편하더라고요. 고체 세정제는 변기 수조에 넣는 순간부터 계속 녹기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크기가 작아지면서 색도 점점 옅어지고 살균 농도도 점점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세정제에 연결하는 이 뚜껑이 물이 차면 닫히고 물이 빠지면 세정제가 흘러나오는 그런 구조라서 볼일을 보고 밸브를 내릴 때, 그러니까 물이 수조에서 빠질 때만 세정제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일정하게 살균 농도가 유지되는 아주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수조에 세정제를 넣어두면 이 변기 수조는 물론이고 물이 흘러나오는 관이나 변기 안쪽까지 살균 성분이 포함된 이 세정제가 지나가면서 소독을 해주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보다 훨씬 물때도 덜 끼고 여름철에는 냄새도 덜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바꿔줄 때는 요 전용 노즐만 쏙 빼서 세정제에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음, 더 추천하는 이유는 이 소독제가 파란색도 있지만 투명색도 있어요. 요거는 개인 취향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파란색이 쨍하고 청명한 느낌을 주는 색이라 좀 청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저는 왠지 음, 그냥 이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더라고요. 투명색이라서 다 쓴 건지 어쩐 건지 간혹 수저를 열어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되긴 하지만 저처럼 파란색이 좀 그렇다, 이런 시각적 요소보다 소독 기능만 이용하면 된다 하시면 이 투명 살균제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변기 세정제와 함께 세트로 이용하면 좋은 스틱 형태의 청소솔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청소 스틱은 마이노벨 클린앤 퀵이라는 제품이지만 막 찾아보니까 이지드롭이라는 제품이 더 저렴하고 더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형태의 변기 클리너는 같이 세트로 이렇게 세정제가 묻어있는 브러쉬를 끼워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통통한 브러쉬를 끼워서 변기의 깨끗한 부분부터 더러운 부분까지 변기 속을 닦는 걸로 마무리하는 요 순서로 청소를 해주고 브러쉬는 변기 안에 버리고 그대로 물을 내려주면 됩니다.
이 브러쉬가 쉽게 말해서 휴지랑 같은 물에 잘 녹는 그런 펄프라고 해요. 펄프를 여러 겹 겹쳐서 만든 거라서 청소 후에 그대로 변기 속으로 버려주고 스틱은 샤워기로 헹군 다음에 걸어주면 되기 때문에 변기 청소가 좀 더 간편해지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근데 이 브러쉬가요, 리필 형태라서 계속 구매를 해야 된다는 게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매일 청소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요거를 이 등분, 삼 등분으로 나눠가지고 휴지를 같이 끼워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사용을 해도 음, 어차피 찌든 때를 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서 충분히 세척이 잘 되고요. 브러쉬도 훨씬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음, 아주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어쩔 때는 변기물을 잠그고 세정제를 뿌린 다음에 휴지만으로 닦아주기도 하는데요. 어, 그건 너무 추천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끝부분이 실리콘으로 이루어진 실리콘 빗자루예요. 이 빗자루는 저는 거실이랑 주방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주방처럼 뭐 요리하고 뭐하고 그럴 때 막 물도 떨어지고 식재료도 좀 떨어지고 예전에는 물이랑 물걸레로 수시로 닦아줬었거든요. 이 제품을 구매한 뒤로는 주방 한켠에 두고 쓱쓱 모아주듯이 쓸어주고 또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고 나면 머리카락이 막 엄청 떨어지잖아요. 그때도 쓱쓱 거실에 진공청소기 돌리기 전에 좀 큼직한 쓰레기들을 모아준다거나 아니면 아이 용품들, 자잘한 그 용품들을 한 번에 모아준다거나 그럴 때 사용하면 또 그렇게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더러워지면 시원하게 물로 그냥 세척을 해줘도 되고 번거로우면 가볍게 그냥 휴지에 물을 묻혀서 닦아줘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아, 요거 욕실에서 스퀴지 대신 사용을 해도 허리 안 숙이고 물기를 제거할 수 있어서 참 좋겠다로 이어지더라고요. 기존의 욕실 스퀴지는 샤워 후에 물 묻은 벽면이나 바닥, 유리 파티션을 청소하기에는 참 좋은데요. 꼼꼼하게 물기가 제거되는 반면 이 실리콘 길이가 짧고 손잡이가 짧아서 일일이 직접 다 물기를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손잡이가 길기 때문에 욕실 바닥에 물기가 있다 그러면 그냥 빗자루로 바닥을 쓸듯이 허리 안 숙이고 바로바로 치울 수 있어서 참 편하더라고요. 스퀴지처럼 완벽한 물기 제거는 아니지만 물기가 흥건한 것은 어느 정도 훔쳐낸다 정도로 사용을 해도 욕실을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으니까 기존 스퀴지가 불편하셨던 분들은 사용하시면 아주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꽁주부였습니다.